헬스케어 하고 싶으신 분들 주목. 건강관리사 자격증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요즘 건강관리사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데 자격증이 필요한 것 알고 계셨나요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건강관리사 1급인데요. 건강관리사란 현대인들에게 스스로의 건강을 생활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분야별 방법을 제시하여 각자의 특성에 맞는 운동지도, 스트레칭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, 피로회복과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건강관리사로서 연구 개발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기획하고 나아가서 가족과 이웃에게도 영향을 주는 지도자로 훈련하여 활동할 수 있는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케어해줄 사람을 찾는 지금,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줄 것입니다. 자격증은 건강클럽, 피트니스 센터, 병원 등에서 개인화된 건강관리 프로그램 운영 등 건강 지도 관련 직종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올바른 운동 방법이나 개인에 맞춰진 운동을 찾는 사람이 급증하고 있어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건강관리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